피라마드를 해야 되는 판이 꼭 있어요. 바로 이런 판.
일곱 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피라마드요? 네, 피라마드는 뭐 라판마나 커브? 라판마나 커브가 정석이죠. 깐부 일성을 낮춰주면 어떠냐고요? 크라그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잘 풀리고 있네.
일댐 펀치. <laughs> 일댐으로 때린다.
또 이겼어?
자락이 삼 레벨을 찍었네요? 그냥 이대로 가도 안 질 듯? <laughs> 아, 이런 지네? 마나 커브를 어떻게 탄 거지? 음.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근데 이거 안 내고 싶은 거는 생명력을 좀 확정으로 좀 주고 싶긴 하네. 호토리 뽑았음. 구십구 퍼센트? 하?
또 이겼어? 대박이야! 다음에 봐요.
아이씨, 야, 폭탄을 그거를 앞에 터뜨리냐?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응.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분위기 좋은데?
원래는 피라마드 정석 운영은 초반에 이제 미라 같은 거 영능 쓰면서 이제 키우다가 얘한테도 아르거스 걸고 천보에도 아르거스 걸고 무장으로 키우는 그림, 그런 그림이 자주 나오긴 하거든요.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응, 삐용이 평생 싸봐. 지금 하체 권위자 피라마드 앞에서 감히 삐용이? 다 때렸나? 어디서 모기가. 아, 모기. 어제야 모기 하니까 갑자기 또 빡치네. 아니, 잠자는데 모기 때문에 어째 튼튼공과 무장공만 왔소. 어딨는 거요, 아르거스공.
타락이 퍼져나간다.
이 판 멀록이 일단 없는 판이거든요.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그게 뭘 의미하냐면 피라마드는 무적이다 이 말이야. 버그인가? 싸움 뭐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르거스.
얘 좀 봐.
어우.
널 마음에 들어해. 분위기 좋은데?
아르거스. 하.
만족한 고객 또 생겨.
Hello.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더러운 도둑 자식 컷. 테스님, 테스님, 죄송한데 한마디만 할게요. 하체 운동하세요. 감사합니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르거스, 아르거스, Hello, hello.
차 한잔 하겠어?
아이! 다른 아군 하수인이 생명력 얻으면 이 하수인도 그만큼 얻는다고. 미친놈아. 아, 이거 아르거스 있었으면은 내 초거대 수호자 스탯 뭐 몇이야 벌써.
일 등이야, 일 등!
하... <clears throat> 야, 둘리 무한 폭풍 살아남기 하고 있는데? 휴. 든든하다 우리 초거대 수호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이제 아, 뭐야, 피가 오잖아. 아, 에이. 아니, 피가 삼십오라서 국밥 효율 드럽게 안 나오네. 아이, 아이, 뭐 쓰잘데기가 없어. 아이, 참. 국밥 포장해달라고. <laughs> 꺼져, 꺼져, 너.
하하! 행동 내
아, 드디어 튼튼 쓸 수 있겠다.
바람이 널 인도한다.
아!
분위기 좋은데?
클린한 실력 전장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어서 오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무슨 배송차고예요, 죄송한데. 어? 진짜 배송차고인가? 아니야. 죄송한데 돈에 배송 그 잘못 오신 거 아니죠? 아니, 뭐 나를, 나를 내가 의심하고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봐봐요. 잘 보고 있다고 하잖아요. 아이, 진짜. 육 렙 찍고요. 흉합체로 그냥 전환 각을 보거나 아니면은 뭐 칼렉 나오면은 칼렉 살짝 향 첨가해도 약간 맛있을지도? 전환 버프 돌릴 때마다 생명력 두 배면은 용족 세 개, 생명력 육십? <laughs> 아, 이 자식. 아니, 무장으로 진짜 공격력 올려놨으면 한 삼십 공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쓸만한데. 아, 진짜. 오! 파일이 피했어. 천보 까줘. 까줘. 나이스. 이겼다. 응, 너 피라마드 어떻게 잡을 건데. <laughs> 이게 피라마드다. 다시는 피라마드를 죄송한데 무시하지 말아주실래요? 빨리 피라마드 무시한 사람들 빨리 빨리 사과하세요.
인상 깊은 승리였어.
음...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 슬슬. 아니, 뭐가 안 나와요. 어, 뭐야 이거. 에반데. 어, 뭐야? 어? 미친. 마드 개사기인데?
좋은 작전은 멈출 수 없지.
마드 일 티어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생명력.
참가자들이 부러워할 것.
키야. 근데 사실 저는 마드 자주 고릅니다. 근데 이거는 처음 알았네. 아니 이게 악마 이거 체력 오르는 거 이거 이건 좀 지리네. 나는 야, 아군하수인이 생명력을 얻는 거길래 그냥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와, 레전드네. 포식자 진짜 개극락이다. <laughs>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 애송이. <laughs> 응, 멀록 밴이야.
인상 깊은 승리였어.
와. 아, 국밥 개마려운데 진짜로. 아, 진짜. 국밥도 근데 사실 이십 체력 버프이긴 한데 그냥 쓸까? 아, 아니야. 방금 포식자로 몇이 올랐는데 겨우 이런 거에 눈 돌아가? 포식자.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이거 약해 약해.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답답하다. 국밥이요?
부러워하는 것 같아.
아니 내가 맞을 수가 없다니까? 내가 안 맞아 애초에. 아! <laughs> 너무 좋아. 아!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미친 value. 이야, 비송 버프 몇이냐 이거. 키야. 일단 뭐 얘는 무조건 팔 건데. 이거 이렇게 <laughs> 미라로 공buff는 뒤질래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우승. 오 점 삼 퍼센트 안 되나 이거? 이긴 거 아니에요? 이겼는데? <laughs> 야미. <laughs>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Holy shit. 아, 이 비겁한 포자 자식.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어! 아!
가요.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너한테 딱 필요해.
이거, 아, 谢谢. Thank you, thank you. Hello, hello. 일본 사람이야? 어, ありがとうね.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すごい. 気持ち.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아하하. 겁나 잘 긁네. 야, 피하기만 하면 돼요. 설마? <laughs> Wow, man. Holy shit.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야, 이러면 이기겠지? 아이, 아이, 이러면 이기겠지. 에이, 설마? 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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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두 번은 안 돼, 이 자식아. 아. <laughs> 아. 무서웠다, 인생. 후. 좋아요. 아, 개 같은 거. 아, 아, 드디어 복구 처했네. 아.